경기도는 전국 최초로 지정된 경기도 자원봉사 관리자의 날을 기념하기 위해 오늘 수원컨벤션센터에서 경기도 자원봉사 관리자 대회 같이 가치를 개최했습니다. 이날 행사는 경기도 자원봉사 관리자 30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자원봉사 활동의 중요성과 서로의 경험을 함께 나누는 시간으로 진행됐습니다. 도는 관리자의 노고를 기리는 기념식을 열고 우수 활동관리자 20명에게 경기도지사 표창을, 장기근속 관리자 5명에게 공로패를 수여했습니다. 부대 행사로는 관리자의 날 제정 축하 메시지 트리, 탄소중립 테마 체험, 화합의 장 등이 열렸습니다. 김동연 경기도지사는 영상 축하 인사말을 통해 경기도가 전국 최초로 지정한 자원봉사 관리자의 날을 축하하며 우리 사회를 따뜻하게 비추고 새로운 희망을 만들어가는 자원봉사 관리자분들께 경의를 표한다. 오늘이 서로의 노고와 헌신을 기억하고 감사함을 나누는 자리가 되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한편 경기도와 경기도의회는 자원봉사 관리자의 중요성을 알리고 도내 자원봉사 활동을 활성화하기 위해 지난 7월 18일 경기도 자원봉사활동 지원 조례를 개정하고 세계 16개국에서 국제자원봉사 관리자의 날로 지정한 11월 5일을 경기도 자원봉사 관리자의 날로 정했습니다. 팍스경제TV였습니다.